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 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퀴즈로 배우는 2024 개정 한글 점자 규정. 자, 오늘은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는지 슬라이드 열어주십시오. 자, 오늘은 11번째 시간이죠. 맞으면 O, 틀리면 X 해라. 자, 17번 문제인데 같이 한번 봅시다. 여기 묵자가 그대로 나와 있고 점자로 점역이 되어 있는데 잘못되어 있는 것이 있다면 어디가 잘못되어 있을지 잘 살펴보세요. 자, 마침표는 자, 여기 마침표 점 찍어놨죠? 이런 것들 표기할 때 어떻게 하느냐. 마침표는 자, 그 다음에 점용표에 256으로, 그 다음 쉼표, 모음 어는 점용표의 어로 표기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점역하는 게 맞을까요? 잘못된 것이 있다면 어떻게 수정해야 되죠? 답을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마침표는 할 때 이게 점, 그 마침표가 이렇게 그림으로 돼 있잖아요. 요거를 점자로 표기할 때는 이 앞에 온표를 붙이면 안 됩니다. 이 온표를 붙이지 않고 그냥 마침표에 해당되는 256을 찍어줘야 돼요. 예, 그냥 256, 그냥 256만 찍어줘야지 앞에 온표를 붙이면 다른 글자가 됩니다. 예, 여기 온표를 붙이고서 256 해버리면 이거는 마침표를 뜻하는 게 아니라 이건 피읍이 되죠. 피읍. 이게 왜냐하면은 자음이나 모음이 단독으로 나올 때는 온표를 활용해서 쓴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온표에다가 256 해버리면 이놈은 마침표가 아니라 피읍이라는 자음이 됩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온표를 지우셔야 되죠. 그리고 요거는 256으로 표기한다. 이때는 앞에 점용표를 456에 1, 2, 3, 4, 5, 6 이렇게 점용표를 붙이는 요거는 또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에 자, 모음어는 하고 그 다음에 또 점용표의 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요 모음어 할 때 요것도 이제 온표의 어 이렇게 이제 써놨죠. 자, 요것도 제대로 돼 있고 요거는요 우리 파란 규정이 나오는데 요거는 묵자에서 붙여져 있으면 붙여 쓰고 띄어져 있으면 띄어 쓰는 겁니다. 예, 그거는 묵자에서 그 표기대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점용표에 2, 3, 4 있죠. 예. 점용표 다음에 한글이 붙어서 나올 때는 이거는 반드시 띄어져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점형표 다음에 한글이 붙어져 있을 때는 반드시 띄워야 되지만은 온표에 붙어 있는 것은 그냥 붙여 있으면 붙여 쓰고 떨어져 있으면 떨어져 있는 대로 띄워서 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점형표 다음에 있는 이 로는 띄어 적는 게 맞는 것이고, 여기 모음 어는 할 때 요거는 그냥 우리가 일반 글씨에도 지금 띄어져 있죠. 요거는 원래는 이제 이게 붙여 쓰는 게 자연스럽긴 한데 여기 서로 맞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이 요 구분하는 능력, 이 띄어쓰기의 기준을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 이렇게 자음이나 모음을 단독으로 표현했을 때는 그 뒤에 있는 붙어 있는 글자는 뭐 그 묵자에 따른다라고 우리가 규정이 되어 있고요. 점형표 다음에 붙어 있는 글자는 무조건 한 칸 띄어 써야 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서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려고 문제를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18번 문제 확인합시다. 자, 18번은 볼까요? 자, 따옴표 속에 K가 누구냐고요? 바로 나예요. 자, 요게 올바로 점역이 돼 있나요? 자, 여기서 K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로마자 표 K 256 이렇게 쓰는 게 맞나요? 바로 나예요 맞나요? 잘못돼서 뭐가 잘못되어 있나요? 확인합시다. 자, 여기서는 K는 제대로 됐고요. 나예요가 잘못됐죠. 자, 뭐냐면은 자, 예자 앞에 받침이 없는 글자가 나올 때는 구분표 36점 쫙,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흔히 우리가 나다마바자 카타파 요 9개 자음 글자 다음에 모음 글자가 나오면 1, 2, 6을 붙인다라고 돼 있잖아요. 1, 2, 6, R, 그러니까 약자를 쓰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예자는 예외죠. 예, 예자는 그 앞에 구분표 36점을 찍어서 구분을 해주지 1, 2, 6을 붙이지 않는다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K가 할 때 여러분들이 1급 점자 기호표를 또 붙이냐 마느냐 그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로마자 표가 이렇게 알파벳 한 글자짜리 알파벳에 로마자 표가 붙어 있을 때는 절대로 1급 점자 기호표가 붙을 수가 없습니다. 예. 언제 붙느냐? 그때는 축어, 예, 축어 모양의 점형이 쓰일 때, 예, 그때만 이제 표기하는 거지. 여기 한 글자짜리는 이 로마자 표와는 1급 점자 기호표가 절대로 붙는 일이 없다. 제가 1급 점자와 관련해서도 한번 특강으로 여러분들에게 상세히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칩니다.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